고 장자연 사건의 증인이자 목격자를 자처했던 윤지오 씨가 캐나다로 갔지만 논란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윤지오 씨가 후원 계좌를 설립한 것과 관련해서 후원금을 낸 어, 후원자들이 단체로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채널A 취재 결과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윤지오 씨가 어떤 후원단체를 만들었고 누가 이 후원금을 돌려달라고 반환하는 건지 사건의 전말부터 함께 보시죠. 돈 내놔. 내 돈 내놔. 이거죠. 수백 명이 집단 소송이다라는 건데 윤지오 씨가 지난 사월 비영리 단체인 이름하여 지상의 빛이라는 것을 설립을 했습니다. 지상의 빛. 어, 증언자들을 위한 경호비 목록 등의 후원금을 모금을 했어요. 총 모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상당, 상당히 많은 액수의 후원금이 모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는 십 일이에요. 후원자 삼백팔십여 명이 집단으로 윤지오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예정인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이 후원자들 측을 변호하고 있는 변호사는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지오가 말한 후원 목적 자체가 거짓이다. 후원자들을 기망해서 모은 것이다. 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요, 김배민 박사님, 미국에서 펀딩을 했던 것도 논란이 일었는데 그것과는 지금 별도로 지상의 빛이라는 또 비영리 단체를 만든 거예요.
네. 네, 여기에 대한 지금 후원금 모금액이 상당하다라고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은 윤지오 씨가 사람들의 기망함으로 인해서 후원금을 모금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비판이 될 수도 있는 여지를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 어, 조금 전에 얘기했던 비영리단체 증언, 지상의 빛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은 윤지오 씨가 본인 스스로가 나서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증언을 하게 되는데 그 증언을 하고 나서 상당히 본인의 신변에 위협을 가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보호하기엔 단체가 필요하다고 모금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모금했던 사람들의 증언들을 들어보게 되니까 제이의 장자연 사태가 발생하지 않기 원해, 위해서 후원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도대체 얼마가 후원이 됐고 어디에 썼는지들을 밝혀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공개가 잘 되고 있지 않다라고 얘기가 전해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동안 윤지오 씨가 했던 얘기에 대한 진실성에 대한 의심인 겁니다.
예.
과연 장자연 사건에 대한 진실을 제대로 알고 이야기를 한 것인지 등에 대한 여부들이 계속해서 다른 입장들이 전해지면서 갈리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내가 낸 후원금, 단순히 돈에 대한 피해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피해 등으로 인해서 집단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윤지오 씨가 조금 더 하루빨리 대한민국에서 이 문제를 풀고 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러한 얘기 정리하지 않고 캐나다로 넘어가 버려서 훨씬 더 많은 문제, 오해들이 증폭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최준용 변호사님, 결국에 이 윤지오 진술에 많이 기대서 재수사를 권고했던 어, 과거 사위가 상당히 무색해질 만큼 고 장자연 사건은 사실상 실체 없는 것으로 현재 수사가 정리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이른바 어, 윤지오가 장자연이랑 정말로 친한 것이 맞냐라는 진술부터 윤지오의 뭐 곧 교통사고, 위장 거짓말 논란, 윤지오의 최근 그 그림이 캐나다의 스케치북 표지를 표절했다라는 논란부터 해서 장자연 리스트 자체가 윤지오가 봤다는 게 사실 실체가 없다라는 이야기까지 뭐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후원금을 낸 후원자들 입장에서는 황당하다는 거죠.
어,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윤지오 씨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까지 언급하면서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 들어와서 그 돈을 이렇게 모집한 이유를 이, 예, 설명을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 장자연 씨와 관련해서 재수사를 지시를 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후에 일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시간이 많이 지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래서 후원을 해달라라는 취지로 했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적으로 재수사와 사실규명에 대해 언급하고 과거사위의 연장수사가 확정됐다.
맞습니다.
후원해달라. 그러니까 후원을 독려하면서 일종의 문 대통령을 전면에 내세웠다.
그렇죠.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만 기부금품 모집 및 사용에 관한 법률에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천만 원 이상 모금을 할 때는 행정자치부라든가 서울 내지는 이 지방자치단체에 등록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돈 냈는 내역에 대해서도 다 그 나중에 기록을 가지고 있고 사용했는 내역도 가지고 있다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보고하고 감사를 받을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아가서 이 부분이 이제 지금 피해자들 같은 경우에는 속아서 했다. 한마디로 자기는 들어와서 얘기했는 모든 것이 사실은 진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고 한다고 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은 단순한 사기를 넘어서 지금 기부금품 모금에 관한 법률 위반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마 지금 그 형사적으로서 이미 이 기부금품 사용 및 모금에 관한 법률 내지는 사기로 형사고소를 당했는 적이 있고 나아가 이제 민사적으로도 기부금을 냈는 사람들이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는 것 같은데 이런 소송이 있고 하다고 한다고 하면은 본인 캐나다에서 빨리 들어오는 것이 결자 해지의 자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예, 이 후원자들 일부를 어, 저희들이 만났습니다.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죠.
내가 이 사람의 개인 영달을 위해서 후원을 한 계기는 아닌데 제이의 장자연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후원을 했던 것인데 모금이 진행이 되면서 조금씩 말이 번복이 되는 모습을 보면서 진실성에 좀 의심을 좀 갖게 되었죠.
윤지오 씨한테 알리고 싶었어요. 후원금 제대로 쓰고 있는 거 맞냐고. 단순히 제 돈 얼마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김영주 의원님 후원자들이 화가 난 상태인데 내가 돈을 낸 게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쓴 돈이 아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여성 후원자 같은 경우는 후원금 제대로 쓰고 있는지 공개하라.
네. 네.
알리고 싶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천 원부터 많게는 십오만 원까지, 대체로 보니까 이만 원, 만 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내셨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본인이 정확하게 에스엔에스 밝히고는 윤지오 씨가 한 푼도 이 돈에 대해서 꺼내 쓰지 않았다. 지상의 빛의 경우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 있기 때문에 방금 얘기한 것처럼 정확한 목적 자체가 윤지오를 위해서 한 것보다는 그런 것에 대한 피해자를 위한 것이라면 지금이라도 윤지오 씨가 해야 될 것은 모든 받은 여러 가지 후원금 전체를 어, 그 도로 도, 되돌려 받기를 원한 사람에게 되돌려 주는 것이만 뭐 원칙이었고요.
네.
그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일전이라도 모든 지금까지 받은 전체 내역을 공개하고 하루빨리 한국에 돌아와서 수사를 받는 것이 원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